안녕하세요. 오늘은 종이극을 보여줄 거예요. 준비하면 더 Let's go! 아우, 좋은 아침. 어? 언니는 어디 갔지? 음, 음. 나 여기 있다. 아이, 깜짝이야. 어디 있었어? 아? 언니 쉬하고 왔다. 화장실 저쪽이야. 저쪽이야. 봐봐. 저쪽이야. 둘 다 있네. 우리 같이 보드게임 하자. 짜짜짜짜짜짜짜짜. 와, 언니가 이겼다. 예, 예, 예. 오, 그 다음 내가 이겼다. 예, 예, 예. 우와, 졸려. 보름달도 떴네. 보름달. 자, 이제 자볼까? 인형도 필요해, 언니. 인형 세 개 살게. 하나, 둘, 셋. 오, 가운데. 둘 사이 포근하게 이불. 짱짱짱 아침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놀아볼까? 뭐하고 놀아? 꼴롤롤로, 꼴롤롤로. 아, 배고파, 언니. 내가 맛있는 거 가져올게. 음, 테이블에다가 딸기 사왔고, 포도, 바나나, 바나나 까왔고, 포도, 종이끝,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케이크, 빵이네. 아우, 맛있겠다. 빨리 먹어보고 싶어. 애기야, 어디니? 오, 나 여기 있지. 어, 빨리 먹자. 그래. 어, 난 요거. 냠냠냠냠. 나도 그거 먹으렴. 냠냠냠냠. 그럼 나는 딸기 먹겠다. 아, 음, 음, 음. 어, 입이 새빨개졌네. 립스틱 바르자. 우와, 핑크 립스틱으로 말리자. 음, 다 됐다. 딸기 향 나네. 설거지해야지. 담았던 접시를 룰루랄라 룰루랄라. 언니, 우리 산책 나가자. 왜? 우와, 나무다. 나무랑 사진 찍자. 요. 자, 이제 사진 찍어볼까? 언니가 찍어줄게. 그 다음은 내가 찍어줄게. 어? 어, 됐다. 근데 꽃이 없네. 꽃 없어도 예뻐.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연차례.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와, 재밌다. 어, 우리 목 말리지 않아? 언니가 제트 갖고 올게. 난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어. 냥냥이 줬어. 냥. 어우, 시원해. 색깔이 다 없어졌네. 근데 색깔이 아직도 있는 거. 어, 언니가 물감이 싫지. 너가 물감이 사진 내가 있지, 멜론. 야! 자, 이제 자는 시간. 자, 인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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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뿅! 여기 있다. 자자자자, 자자자자. 구름 따위 떴네. 방금 있어. 쨍쨍! 햇님 떴네. 그러니까 이제 아침밥 먹을 시간. 오늘은 아침밥 바나나랑 딸기야. 바나나 딸기. 내가 난 바나나. 너 바나나 좋아해? 응, 난 딸기 좋아해. 아, 누워서 먹어야. 아우, 맛있다. 딸기의 점은 먹는 건가 빼는 건가? 빼는 거야. 아니야. 뭐 또 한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다 먹었다. 자, 이제 소풍 나가자. 소풍 나가려면 돗자리 맛있는 것도 필요해. 자, 돗자리에 슈트, 바나나, 딸기, 포도, 빵! 이렇게 생겼다. 보임딸 틀틀까지 여기서 놀자. 그래. 우와, 나무에 사과, 나무에 딸기랑 바나나, 포도. 이가 열렸다. 난 적적다. 아우, 키에 딱 맞네. 내가 나무보다 왕관 드니까 더 크지롱.
나는 나무보다 작아. 밥 안 먹었지. 과일만 먹었지. 어, 라면, 과일. 아, 그랬구나. 밤에 열매 따서 저기서 먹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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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모두 다 한 개 따왔네. 에이, 언니가 직접 만든 케이크도 가져왔다. 응, 그래? 맛있겠다. 음. 꼭 잘 먹었다. 언니, 나 목말라. 양양이 주스. 꼭꼭꼭꼭꼭. 자, 맛있다. 보임다 있었네. 자, 이제 잘 시간. 아, 음, 너무 졸려. 졸리니까 자야지. 인형이 보이. 보름달 떴네. 보름달이 없어지고 다시 햇님이 떴다. 자, 햇님이 떴으니까 이제 밖에서 운동하자. 어, 여기에 차 달리기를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끝. 빨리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밖에 안 줘야. 아, 그랬구나. 아우, 배고파. 저기에는 열매 좀 따먹자. 난 바나나 땄어. 난 딸기. 음, 냠냠. 냠냠냠냠냠냠. 바나나 어디에서 땄어? 여기. 나는 여기. 비슷하네. 자, 우리 이제 놀아볼까? 랄랄랄랄랄라. 술래잡기 내가 술래. 거기서! 야야야야야! 여기는 못 올라올걸. 잡았다. 오, 떨어졌네. 진짜 말랑하다. 힘들네. 말랑말랑. 자, 우리 이제 자는 시간이야. 보름달 떴다. 그리고 아홉 시. 자, 자자. 언니부터 놓고 다음에 애기부터 붙여주고. 음, 정말 재밌었다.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에이, 아라라라라. 어어어어. 야야야야야. 꿈토개리. 랄랄랄랄랄라. 우와, 예쁜 꽃들이 많이 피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응, 응. 언니도 꾸밀 건데. 애기양 손잡고 키즈카페에서 방방방. <laughs> 언니, 나 꽃 있는 키즈카페 꿈꿨어. 나도. 우리 그냥 키즈카페 꼭 카페에 가보자. 방꽃, 방꽃. 얘 이름이 방꽃이야. 그래? 무서워. 뭐? 미유차기에 상어가 있다고? 하늘에서 봐볼게. 하나, 둘, 셋, 점프. 문어밖에 없는데? 물고기랑 상어, 착한 상어. 응. 무섭게 생겼지만 착한 상어야. 아, 그렇구나. 어부. 우리도 조용하자. 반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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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부. 어, 여기는 물고기도 있네. 맛있게 먹어야지. 어우, 배불러. 자, 이제 나가볼까? 후. 아우, 재밌는 하루였다. 여러분, 안녕. 공주 파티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공주 파티 여기서 끝납니다. 안녕.